호강하네. 무등산 비박을 무사히 마치고 내장산 등반을 위해 비박지를 선택한 곳은 바로 여기 정읍시 칠보면에 있는 백송정입니다. 아이고, 일단 잠자리는 됐는데 어, 타프를 아무래도 하나 걸쳐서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혹시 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. 네. 그러나 일단 한탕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 차. 와, 물이 얼마나 엄청 어이구. 아이고. 아하. 아우, 시원해요. 아이고야. 아. 어우, 차. 아이고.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. 아이. 아. 아이고. 이리 와, 같이 들어가시죠. 일로 오시라니까. 빨리 오세요. <laughs> 아이고. 아. 아이고. 아이고, 살 것 같습니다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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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오늘, 오늘 라이브 할 거죠. 오늘 일요일, 내일 정해시죠. 어, 월요일 날 그 내장산 갔다 와서 또 여기서 어, 또 개길 거죠. 화요일, 이제 화요일 날은 떠나는 날이니까 여기서 행사하고, 어, 그리고 이제 계룡산 넘어가요. <laughs> 화요일도 자고, 아, 자면 안 되나? 그렇죠. 자고, 그렇지. 자고 넘어가도 빨리 서두르면, 예, 열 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가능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좋아요. 아이고. 아이고, 세상. 이런 곳에서 혼자 즐기다니. 아, 좀 아까워요. 그죠? 같이 있으면 좋을 텐데. 아이고. 언제? 어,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정읍 한번 옵시다. 여기는, 어, 우리 지인분 그, 나한테 얘기하면 얼마든지 쓸 수 있는 데거든요. 예, 한번 옵시다. 뭐, 계절에 상관없어요. <laughs> 아이고. 와서 고기도 구워먹고, 어? 내장산 가까운데 산도 가고. 한 일 박 이 일 잡으면 아주 충분하겠다. 예. <laughs> 미리 전날 와서, 어, 여기 하루 실컷 놀고, 산 갔다가, 그리고 서울 올라가면 되잖아요. 어? 뭐, 그렇게 한번 스케줄 잡아보자고요. 예. 아이고.
그래서 이걸로 자르고 뜨고 하더라고요.
고추장 한다고 해봤자 고추장 된장 뭐 병 그냥 근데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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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허니 같이 가면 잘 끓여.
아이고.
응? 이거 장갑 주면은 응. 허니 같이 잘 끓여. 호박 넣고. 어? 호박은 기본이지. 그거 시원해. 근데 여기는 호박이 이런 데는 이제 실거리지.
음.
호박 넣고.
야, 제대로네, 아주 이거.
음, 새우탕.
음. 새우탕. 음. 어휴.
서울은 실거리를 안 넣어주잖아요. 코로나.
아, 아, 아.
응. 응. 코로나 걸릴까봐 그래. 응?
서울 경기가 좀 난리인데, 아유.
어, 비는 안 왔어요. 비는 안 오고 일들 나가느라고 막 <laughs> 요란스럽네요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어. 아유, 잘 잤습니다. 아, 아, 아우. 음, 작년에 잘 때는 그때는 모기장을 치고 잤어요. 대형 모기장을 또 치고 우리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여기 잤는데 비가 그냥 억수로 와가지고, 아, 그때 아주 기억이 납니다. 아유, 아. 아이고, 어제 맛있는 사과를 <laughs> 이렇게 사놨습니다. 하나 먹겠습니다. 아침 사과가 좋다잖아요. 아이고. 사 일을 자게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 첫날이었고 오늘 일요일이잖아요. 일요일날 자고 내일 내장산 갔다가 또 와서 자고 화요일날 또 여기 행사 끝나고 자고 계룡산으로 아침에 일찍 넘어가려고요. 어차피 우리 어, 구독자님들 오기로 해가지고 계룡산에 열 시에 만나기로 해가지고 음, 여기서 뭐 두 시간이면 충분히 가니까요. 음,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음. 왜냐면 그 행사 끝나고 저녁에 음, 어, 뭐 한 잔 먹고 어쩌고 하다 보면 그냥 여기서 묵고, 묵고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사 일을 쉽니다. <laughs> 아유, 어제 뭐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으면 영상이 업로드가 안 돼가지고 아유 고민하다가 잠이 안 오더라고. 이제 피, 피곤하긴 한데 그래서 생각에 가만있어, 영상이 좀 길어서 그런가? 좀 길었었거든요. 월출산이 보여드릴 게 많아가지고 그 운에 멋지잖아요. 막 그리고 라이브 때 했던 거 뭐 그런 걸 좀 편집해서 넣느라고 이십 분이 넘었어요. 그래서 이걸 나눠서 한번 해볼까? 그래가지고 나눴어요. 반으로, 일, 이 부로. 뭐 그건 뭐 어렵지 않잖아요. 음. 그랬더니 돼요. 금방 돼요. 어제 밤에 두 개 다 올렸어요. 아유.
자, 오늘 아침은 누룽지, 누룽지를 끓여 먹겠습니다. 잘 끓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.